본식이나 웨딩 촬영을 앞두고 있다면 헤어펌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. 우선 신부부터. 루즈한 웨이브나 굵은 컬펌은 이, 삼 주 전에 받는 게 좋아요. 막 펌을 하면 컬이 너무 강하거나 인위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지나 자연스러워진 시점이 사진에 가장 예쁘게 담깁니다. 특히 웨딩 스타일은 업스타일이 많다 보니 뿌리 볼륨감과 컬 방향 조절이 정말 중요해요. 어떤 스타일을 할지 미리 헤어 담당자와 상의하고 그에 맞게 펌 방향과 컬 강도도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. 업스타일을 할 예정이라면 컬 방향이나 뿌리 볼륨도 함께 조정해서 스타일링이 더 잘 잡히도록 준비해주세요. 신랑도 펌이 필요할까요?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다운펌이나 볼륨펌을 하고 있어요. 특히 옆머리가 뜨는 분들은 다운펌으로 더 깔끔하고 단정한 인상을 줄 수 있고, 볼륨펌은 얼굴형을 보완해줘 촬영 때 훨씬 더 세련돼 보입니다. 신랑도 펌은 최소 이 주 전 자연스럽게 자리 잡을 시간을 두는 게 좋아요. 둘 다 기억하세요. 펌은 직전이 아니라 미리미리가 정답입니다. 준비는 내가 해도 마무리는 전문가에게. H스타일 에비뉴 청담점에서 완벽하게 변신하세요. 염색하는 동안 결혼 준비를 위해 필요한 꿀팁과 상담도 해드립니다.